여러분들 진짜 긴급입니다. 지금 펠라즈 60% 이상 폭락하고 있고 이거 진짜 마지막 기회거든요. 저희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펠라즈 대응법 빠르게 알려드릴 거고 이거 오늘 3시 딱 2시간 뒤면 빗썸에서 완전히 사라지는 겁니다. 대응 못하시면 내 돈 그냥 다 날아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 진짜 바닥 구간 형성됐고 이게 개미들 싹 털고 다시 출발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차피 세력들은 절대 손해를 보려고 하지 않아요. 지금 이렇게 상장 폐지되고 난리가 났어도 손실 같은 건 그들의 계획 속에 절대 없고 만약에 상폐를 하던 말던 무조건 수익 챙겨서 나가야 하거든요. 이건 뭐 이전 사례들로도 증명이 되어 있는데 먼저 예전 상폐된 코인들로 분석해드리자면 이게 상폐 직전 상황인데 보시면 크게 한번 올리고 떨궜습니다. 4원인데 여기 보시면 40원까지 갔잖아요. 바로 10배를 올린 겁니다. 이게 세력들이 자기들 손해 안 본다는 증거예요. 상폐되는 순간부터 내 돈들이 휴지조각 되는 거니까 무려 10배나 올리고 떨군 겁니다. 결국은 누가 정보 정확하게 빨리 얻나 싸움입니다. 제가 어렵게 알아낸 정보에는 언제 어떻게 가격 흐름을 형성할 거고 정확한 일시와 소수점 가격까지 알아냈습니다. 실제로 이 정보를 두고 세력들이 움직이는 것을 파악 완료한 상태고 정말 이런 자료 손에 넣기 힘든데 저도 진짜 어렵게 알아냈습니다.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위해서 이 상폐빔 정보 공유 드릴 건데 자, 지금 영상 더보기를 딱 눌러보시면 코인 무료 정보 신청 링크가 바로 보이실 겁니다. 단 5초면 펠라즈 탈출은 물론 손실 복구까지 하실 수 있으니까 집중해주세요. 링크 누르시면 코인 정보 무료 참여란이 보이시죠? 중복 체크 가능하니까 전부 체크하셔도 좋습니다. 원하시는 정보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펠라즈 코인 정보가 궁금하시다 하면 여기 기타 칸에다가 펠라즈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화번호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시면 그러면 제가 1대1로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여기 구글폼 하단에 연락 가능한 전화번호를 꼭 남겨주셔야 저희가 이 정보를 드릴 수 있으니까요. 단 5초만 시간 내서 구글폼 작성해주세요. 코인 시장에서는 정보가 곧 돈입니다. 지금 1분 1초가 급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내주시는 구글폼 링크 빠르게 확인하고 있습니다. 참여 타이밍 늦으면 인생 기회 놓치시는 거니까 지금 바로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위해서 진짜 누구한테도 공유드리기 힘든 거 알아왔습니다. 제가 이 펠라즈 손실복구까지 가능한 다음 코인 받았거든요. 저도 이 정보 알아오느라 정말 힘들었는데 지금은 소수점짜리 아주 작은 코인인데 업비트랑 빗썸 둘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굳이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현재 미친 상승 나왔던 아르고와 폭등 전 차트가 99% 똑같습니다. 이게 비트코인 기반 코인이라서 기반은 상당히 튼튼한 데에 반해 아직까지 세력들이 아끼고 있습니다. 이걸 이제 800%까지 쭉 올려버리고 거래량을 폭발시킨다 하는데 아직까지 시총도 100억 규모인데다가 가격도 소수점이라 많은 분들이 잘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1시간 만에 110%까지 올라갈 코인 단 며칠 사이에 가격 폭등시킬 거라 하고 지금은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아르고가 딱 위 차트랑 똑같은 흐름 보여주다가 5일 후에 미친듯이 상승 나왔거든요. 이게 차트만 그런 게 아니라 아르고 시총까지도 똑같습니다. 솔직히 이거 여기서 샀으면 그냥 졸업이거든요. 거의 900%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여드린 코인의 차트가 딱 이때랑 일치하는데 이때 살 기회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문의가 폭주 중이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수익을 상당히 보셨다고 감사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부터 딱 이틀까지만 제가 보내드릴 거고요. 신청하시는 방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보시면 구글폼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기타 칸에다가 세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완전히 무료고요. 밑에 제가 연락드리는 번호까지 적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5초밖에 안 걸리고요. 제가 말씀을 지겹도록 드렸지만 코인 가격 결정하는 건 결국 세력입니다. 지금 세력의 선택을 받은 코인 빠르게 신청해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보내드리고 매수매도 타점까지 드리고 있으니 모두 100억씩 벌어갑시다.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돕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